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은요, 히브리서 4장 1절로 16절까지 말씀 저랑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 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이미 믿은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그가 말씀하신 바와 같으니 내가 노하여 맹세하신 바와 같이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으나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그 일이 이루어졌느니라. 제7일에 관하여는 어딘가에 이렇게 일렀으되 하나님은 제7일에 그의 모든 일을 쉬셨다 하였으며 또 다시 거기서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면 거기에 들어가 자들이 남아 있거니와 복음 전함을 먼저 받은 자들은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들어가지 못하였으므로 오랜 후에 다윗의 글에 다시 어느 날을 정하여 오늘이라고 미리 이같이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나니 만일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그 후에 다른 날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라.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 있도다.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의 일을 쉬심과 같이 그도 자기의 일을 쉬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이는 승천하신 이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깨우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들려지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진리를 발견하게 하시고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의 갈 길이 보여지는 귀한 일들 일어나게 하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두 손 들고 복 내려 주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어제 우리 퉁퉁한 류씨 패밀리 중에 한 명인 류현진 선수가 5이닝 2실점으로 호투했지만 타선의 지원과 뒤에 나온 투수들이 점수를 줘서 시즌 4승에 실패했다는 안타까운 소식을 접했습니다. 굉장한 호투를 하고도 승을 챙기지 못한 거죠. 이 경기는요, 류현진 선수 개인뿐만 아니라 팀, 팬들에게는 너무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야구 경기를 보면은요, 우리가 구원받는 구원의 메커니즘과 비슷한 점이 많습니다. 야구도 팀전이죠. 구원도 팀전입니다. 구원은요, 혼자서 성경 줄줄 외우고 전도왕하고 방언 터졌다고 이기는 게 아니죠. 개인은요, 너무너무 잘 나가는데 혼자 충만한데 교회는 침체되는 어제와 같은 안타까운 일들이 벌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제 히브리서 기자는요, 구원은 팀플레이다, 이렇게 가르쳐 주는 거죠. 우리 어제 말씀인데 13절 읽어볼게요. 오늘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죄는요, 성도가 혼자 있을 때면 그렇게 설치는 겁니다. 자녀들이 혼자 핸드폰을 들고 방문을 닫고 들어간다. 남편이요, 밤에 혼자 차키 들고 나간다. 100% 죄지려고 그러는 거죠. 보디발의 아내는요, 집안에 아무도 없을 때 어쩌면은요, 요셉 유혹하려고 요셉 말고 다 외근해 명령했겠죠. 아내의 유혹은, 죄의 유혹은요, 혼자 있을 때 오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사명은 간단하죠. 나 혼자 있지 않는 것, 누군가 혼자 있게 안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야구 선수 중에는요, 이번 시즌에는 함께 시작했지만 끝까지 가지 못하는 선수가 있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이죠. 분노 조절 장애에 걸려서 감독 멱살을 잡는다든지 연봉 주기가 너무 아까운 실력인 겁니다. 또 부상당하면 방 빼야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요, 신자는 부르심을 받았지만 중간에 탈락하는 안타까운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인데 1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너희 중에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좀 더 원어에 가까운 의미는요, 그러므로 우리 두려워하자. 계약했더라도 시중 중에 방출당할 수 있다. 두려워하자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두려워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구원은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이루는 거죠. 왜냐하면 방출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계약서 사인했다고 안심 마시고요, 오늘 좀 더 경기에 집중하시고 끝까지 남아서 우리 천국에서 다 하하호호 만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보면은요, 지금 우리나라는요, 이념 논쟁에 휩싸여 있죠. 육군사관학교 내에 홍범도 흉상 철거를 놓고요, 여야뿐 아니라 각계각층에서요 갑론을박하고 있습니다. 흉상 하나가 뭐 중요하다고 저렇게 나라 전체가 싸우는가? 전에 기독교도요, 학교 내에 단군 신상 때려부신다고 새벽에 특공작전 펼친 적이 있습니다. 이것은요, 단순히 흉상 철거 문제가 아니라 역사관의 문제이기 때문이죠. 광복군을 국군의 뿌리로 볼 수 있느냐, 육군의 역사를 어떻게 해석하는가, 굉장히 상징적인 문제가 이 흉상 문제인 겁니다. 오늘 히브리서예요. 홍범도 흉상은 여호수아입니다. 그리고 그 이념은요, 시편 95편이죠. 오늘 말씀에 보면은요, 7절은요, 시편 95편을 인용한 거죠. 우리 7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랜 후에 다윗의 글에 다시 어느 날을 정하여 오늘이라고 미리 이같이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으니.
대통령은요, 자유에 꽂혀 있고 히브리서 기자는요, 시편 95편에 꽂혀 있습니다. 대통령이 자유로 모든 상황을 해석하듯이 히브리서 기자는요, 시편 95편을 가지고요, 모세와 여호수아를 평가하는 거죠. 어제는 시편을 가지고 모세가 바로에게 10가지 재앙을 일으키고 너희가 홍해를 가르고 구원받은 것이 너희의 구원을 보장하지 않는다고 가르쳐 줬습니다. 그 후에 봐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므리바에서 마사에서 투덜거리다가 모세를 포함해서 모두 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다. 기적이, 모세의 기적이 너희의 구원의 보장은 아니다. 구원의 사관학교에서요, 천사의 흉상에 이어 모세 흉상이 철거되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은요, 여호수아를 끌어다가 해석하는 거죠. 8절입니다. 만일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그 후에 다른 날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라. 모세에 이어서요, 여호수아가 리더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그것이요, 이스라엘 백성의 완전한 안식을 의미하진 않았죠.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한 일이 무엇이냐? 여호수아는요, 가나안 땅에서 오래오래 이스라엘 사람들과 행복하게 살았습니다가 아니라요, 안식한 것이 아니라 여리고 전쟁에, 아이성 전쟁에, 그 후에도 남쪽 지방, 북쪽 지방 전쟁에 전쟁에 전쟁을 치르게 되었다는 거죠. 그들은요, 가나안에서 안식이 아니라 전쟁을 한 겁니다. 안식은 무엇입니까? 그 원형은요, 우리 창조에 있죠. 하나님은 제7일에 모든 일을 쉬시고 안식하십니다. 그래서 안식일에는요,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그 후에는 8일 날이다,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영원한 안식, 하나님이 모든 것을 마치신 것이 안식인 겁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요, 약속한 땅 가나안에 들어왔지만 백성들은요, 쉬게를 못하는 거죠. 그 땅의 백성들과 싸워야 합니다. 가나안 일곱 족속은요, 무지막지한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과 정복전쟁을 날마다 벌여야 되는 거죠. 여호수아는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안식, 진짜 안식을 주지 못한 겁니다. 다 이해했느냐? 구원의 사관 학교에서 여호수아의 흉상도 철거되는 거죠. 그리고 여호수아와 같은 이름을 가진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 오셨습니다. 그는요, 안식일에는 단순히 일 안 하는 것이 안식인 줄 착각하는 유대인들에게, 가나안 땅에 온 것이 영원한 안식인 줄 착각하는 유대인들에게요, 진정한 안식은 오지 않았다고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난 안식일에도 일한다. 우리의 안식은요, 현재가 아니라 미래에 옵니다.
그러므로 오늘 전쟁이 없다 착각하지 마시고요. 오늘도 믿음의 선한 싸움을 이루어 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이 선한 싸움을 하루하루 살아가다 보면 언젠가는요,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땐 영원한 안식을 얻게 되는 거지요. 이 시간 영원한 안식을 위해 노력하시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보면은요, 하나님의 진정한 안식은요, 말씀을 통해 이루어지는 거지요. 왜냐하면 이 말씀이요, 우리의 모든 것을 수술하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말씀이 얼마나 강력한가 하면 12절에 읽어볼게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인류는 죄병에 걸려서 안식이 없습니다. 아픈데 무슨 안식이 있겠습니까? 코로나 바이러스도요, 전 세계를 혼란하게 했는데 이 죄의 암덩어리는 얼마나 무섭습니까? 인류 전체는요, 안식이라는 게 없는 거지요. 늘 싸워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이제 칼을 들고 인류를 수술하십니다. 메스. 말씀은요, 인류를 수술하는 칼인 겁니다. 어제 우리 집사님께서 시술하셨는데 이 의사들의 메스가요, 얼마나 날카로운지 피부를 뚫고 간에다가 구멍을 내고 관을 삽입할 정도로 엄청나게 날카로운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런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요, 사물의 핵심보다는 사람의 마음에 도달하는 검입니다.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시지 않는, 하나님은 마음을 수술하는 굉장히 날카로운 메스를 사용하십니다. 그래서 인류는요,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가 찔러 쪼개기까지 하는 놀라운 일들이 발생하는 거죠. 그리고 수술 받으면 살아나는 겁니다. 수술을 안 받으면은요, 계속 죽어져 가는데 수술 받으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살리시는 거죠. 그것이 말씀인 겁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면은요, 우리는요, 구원을 받았지만 구원을 이루어 가야 됩니다. 가나안 땅에 도착했지만 전쟁을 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구원열차 티켓 예매했다고 기도해 왔다고요, 만사형통이라고 착각하시면 안 되는 거죠. 정신을 바짝 차리시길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특별히 오늘 새벽에는요, 우리 속에 있는 이 온전하지 못한 정신들, 마음들 하나님의 말씀으로 수술 받으시길 바랍니다. 수술 받으면 살아나는 거죠. 오늘도 이 말씀의 능력을 믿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구원을 이룰 때 두렵고 떨림으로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우리의 구원이 아직은 확증된 것이 아니라는 거, 이제 이루어 나가야 된다는 거 저희들 깨닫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 때 정신 바짝 차리고 구원을 이루어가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말씀의 검으로 정말 우리 수술받는 저희들 되길 원합니다. 우리 속에 있는 하나님과 멀리하는 생각들, 말씀에 어긋나는 생각들, 세상을 좋아하는 마음들 다 수술받고 돌아가서 오늘 하루 또 온전히 건강하게 살아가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수술 받아야 삽니다. 또 어저께 우리 시술 받으신 집사님 회복의 역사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오늘 온전한 우리 육신의 회복과 우리 마음과 혼과 정신의 회복들, 우리 악한 것들은 다 빠져나가는 수술들 일어나게 해달라고 주여 한번 부르신 후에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구원은 이루어가는 것이라는 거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항상 두려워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새벽 예배 나왔다고 다가 아니라는 거, 오늘 하루 또 열심히 열심히 살아야 된다는 거 깨닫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의 능력에 대해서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좌우의 날성검 같은 이 말씀을 정말 하나님 말씀이 우리를 수술하는 오늘 새벽 예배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포기하려던 마음, 하나님과 멀리하려던 마음들 오늘 다 수술받고 돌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사랑하는 집사님 정말 하나님 시술대 위에서 이제 수술받고 회복 중에 있는데 하나님의 놀라운 회복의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또 합심기도의 힘을 믿기를 원합니다. 합심기도에서 정말 하나님의 선하신 치유의 역사가 기적과 같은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